뭐야 이건 왜 모양이 이상해. 바람의 크로노스 타워? 강화를 합시다.
アップグレードへようこそ。バシッと強化しちゃうよ。
스피드 강화가 더 안되네.
材料が足りないよ。
네, 리드님 안녕하세요. 다른 게 좀 할 게 있나? 비거는 계속 해야 되는 것 같네요. 다이브 어택. 자, 강화합시다. 강화. 제비 되돌리기라는 기술도 생기네.
バ ッチリアップグレードできたよ。
뭔진 모르지만 이 특수랑 스피드는 계속 해야 될 것 같네요. 총은 안 쏘고 있는데 뭐. 총을 어떻게 쏘는 거야 애초에? 자, 바람의 크로노스 타워로 가봅시다. 5화. 엄마. 저번에 그 골렘 아니야?
第5話、鋼鉄巨人デオゴルダム。
재밌겠다 이건. 대역을 당해 격파해라? 뜬금없이?
踏み潰されたらひとたまりもな いんだ。
야 뭐야 연락이 안 돼. 뭐야 너 뭐야 뭐 맞은 거야? 뭐야 너 뭐야? 뭐 맞았으나?
お前、このタワーを守ってるんだな。
비켜. 뭐야 걸렸어.
命令通り任務を遂行してるってことか。
난 지금 뭘 로그인하고 있는 거지? 뭐야 쟤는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어. 일단 날아야겠죠?
俺は本当に命令を受けたのか。
우와 깜짝이야. 나 저건 맞은 거야? 자 가자. 저쪽이다. 날어. 날아요! 야 날면서 총 쏠 수 있었구나. 날면서 총을 쏠 수 있었네요. 뭐야.
うわ、怒らせちまった。
화나게 했네. 어, 뭐야 저건.
赤い宝石？そうか、あれでグラビトンエネルギーを制御してるのか。
저걸 때리면 되는 건가 봐요. 아닌가? 어, 뭐야, 때렸다. 하나 때렸고 하나 더. 다음! 이쪽이죠? 왜 안 때려져?
よし、この調子で残りも。
자, 때렸다. 뭐야, 어디 있는 거니 도대체? 이걸 부수세요.
あと一つだ。
이제 하나도 없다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얘 네오골담인가봐요. 엄마, 엄마 어디야? 어, 등에 있구나. 상승! 등, 등, 저기 등짝! 등짝을 보자. 엄마, 엄마, 왜 추락! 상승! 아, 이거 시점 보는 게 안 좋네. 상승! 일단 좀 날자 그럼. 안 보인다. 등, 등, 등. 여기 롤링 썬더! 야, 뭐 이리 허무해. 세 보이는데.
へへ、楽勝さ。まずい。
ロデア！
なんだ、飛行船で待ってれば。
いきなり行っちゃうんだもん。
止まった。
やったね、ロデア。
ああ。
뭔 얘기야? 뭐 이리 허무하게 끝나. 그리고 갑자기 왜 여기 도착해서 죄 부수고서 애초에 순간이동 어떻게 한 거야? 뭐야? 예일전이 안녕히 가세요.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제척 감사합니다.